지금의 시대는 인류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과학과 기술이 급 발전하고 있는 문명사적 대전환 시기라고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가 이 사 차 산업혁명의 경쟁에서 선두를 차지하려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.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도 그 일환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러한 추세에 발맞춰 우리 대한민국에도 큰 도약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우리는 개발도상국이었다가 선진국 대열에 진입한 세계 유일한 나라입니다. 그러나 이러한 성취에는 다 뿌리가 있었습니다. 선사시대부터 근세까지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세계 최초이면서 동시에 최고인 기록이 무려 칠십 개나 됩니다. 그리고 유네스코 기록유산도 중국이나 일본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창의성과 창조력과 또 인간성을 바탕으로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세계 주도국가로 도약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그 일환으로 오늘 우리 수상자님들께 다시 한번 함께 하시는 축하의 말씀을 올리며 이러한 행사를 추진하여 대한민국의 큰 희망을 열고 또 안겨주시는 조영관 박사님께도 마음을 담아 경의를 표합니다. 감사합니다.